퍼센트 좀 떨어졌고요. 어, 사실은 좀 사 분기 실적은 굉장히 안 좋았죠. 그래도 비교적 탄탄하게 좀 버티고 있는데, 어, 뭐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지 아니면은 에프에스디라든지 미래 성장성에 에, 높은 점수를 여전히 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음, 트럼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어, 여러 가지 테슬라를 위한 정책들에서 어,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. 그리고 에이아이를 또 적절히 활용할 것 같다. 이런 이야기들이 흘러나오고 있고, 그래서 테슬라는 실적에 상관없이 음, bulletproof다. 그래서 어, 방탄이다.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크래프톤이 어제 좀 급등이 있었는데 육 점 일이 퍼센트 좀 급등이 있었고, 어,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좀 급등이 있었고, 아무래도 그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에이아이 딥시크가 음, 오히려 이런 회사들을 많이 자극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얘기고, 크래프톤은 실적까지도 되게 좋습니다. 음, 지금 작년 매출이 이조 칠천칠백이억, 영업이익이 일조 이천삼백삼십오억, 그래서 어, 실적이 좋으면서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 일조가 넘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어, 크래프톤 같은 경우는 자체 내에 또 에이아이를 연구하는 개발팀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게임하고 접목이 되면서 어, 좀 더 주목을 받을 것으로 생각이 된다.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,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최상목 권한대행이 내란 특검법에 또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지금 조국 혁신당 같은 경우는 탄핵해야 된다 이렇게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, 민주당도 좀 속내가 복잡할 것 같은데 앞으로 아마 한 명의 헌법재판관 그거 어 아마 헌재에서 당연히 임명하라고 나올 거고, 지금 어 요번에 이제 연휴 끝나면 임명을 해야 될 텐데 그걸 보고 최종 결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딥시크가 음 지금 음 너무 어 과장됐다, 새로운 혁신이다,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마 조금 시간을 두고 좀 분석을 여러 가지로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에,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팔십이가 어, 지금 엔비디아 퀄테스트 통과했다고 하는데, 이거는 사실 예전서부터 나왔던 얘기인데 어, 뭐 다시 한번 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돈 없는 헌재 흔들기가 나오고 있다. 재판관 흔들고 있다. 이게 이제 탄핵이 결정이 돼도 결국은 여기에 불복하려는 밑밥을 까는 게 아니냐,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전한길 씨에 대한 좀 비판이 요즘 좀 많이 나오고 있고, 권영세하고 권성동이 이제 윤석열은 끝났어, 이제 조기 대선 준비해야 된다, 이런 얘기.